이 동영상은 두 시 라이브의 편집본입니다. 풀 영상은 제 채널 홈페이지 라이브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세요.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게시판에 마련되어 있는 질문 코너에 적어주시면 라이브 때 답변을 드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려드립니다. 재생 목록의 이슈 코너에 가시면 더 많은 시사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어요. 그 안에 여러분들이 찾고 계신 질문이 있는지도 한번 찾아봐 주세요.
제가 보기에는요. 자, 그 다음에 정형식 재판관의 운세 이거 물어보셨는데 음, 그냥 이 사람의 개인 운세이겠는데 한번 볼게요. 정형식 재판관님, 그냥 이 사람의 주역 보겠습니다. 이 사람의 운세. 네. 자, 정형식 재판관님의 운세. 아, 네네, 돌아왔네요. 음. 자, 이분이 있잖아요. 택산함이라는 괘가 나왔습니다. 음. 이분이 머리도 하얗고 눈썹도 하얗고 그런데 그렇게까지 나이가 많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 저기 유시민 작가보다 어, 동생이래요. <laughs> 나이적으로는. 그런데 음, 지금 택산함이라는 괘가 나왔는데 이거는 가정생활은 순탄하게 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가정생활은 순탄하게 하실 것 같은 모습에 상괘가 나왔습니다. 어, 천산돈괘. 자, 이분은 지금 음, 약간 좀 구설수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그런 괘상입니다. 입을 잘 놀리면 남을 감동도 시키지만 화를 부르기도 되니 구설수를 조심해라. 이런 괘상이에요, 지금. 말을 삼가하고 어, 진중하게 있어야지, 안 그러면 구설과 시비를 초래한다. 지금 이 사람의 어, 지금 현재의 운세입니다. 그래서 이분이 앞으로 운세 뭘 물어보시는 걸까? 계속 시비 구설에는 오르는 모습이기는 하네요, 이분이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땠네 저땠네. 근데 이쪽도 그렇고 저기 국힘 쪽에서도 어, 뭔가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안 해주면 또 이 사람도 걸고 넘어질 거고. 어, 정형식 재판관이요. 앞으로의 재판관으로서의 운세는 그냥 꾸준합니다. 이분은. 그냥 꾸준해요. 그 자리에서. 그 자리에서 있잖아요. 뭐 재판관으로 그냥 쭉 가시는 분이세요. 이분은. 지금 조금 힘든 상황이실지 모르지만 그냥 자기 맡은 거 묵묵히 하시고 어 그냥 쭉 가지 않을까요? 이거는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지금 어느 누구든 간에 이 헌, 헌법재판관들은 다 구설수가 있고 힘든 쪽이죠. 음. 결론은 어느 쪽으로? 당연히 탄핵이지. 어, 몽개비님, 몽개비님이시구나. 예, 당연히 탄핵이에요. 에휴, 마음은 탄핵으로 다 정했어요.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네.